자, 876번 x에 대한 2차 방정식 요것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 다음 중 실수 a 값이 될 수 없는 것은 그랬습니다. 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무슨 말이에요? 판별식이 양수라는 말이죠. 서로 다른 두 실근. 따라서 우리는 요거의 판별식을 구해보면 됩니다. 요거의 판별식이 어떻게 되죠? 요게 b에 해당하죠. B의 제곱 마이너스 4a 그 다음에 c 상수항. 요거를 이제 계산을 해보면 이건 4a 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1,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4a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8a가 되네요. 그러면 뭡니까? 얘가 이렇게 지워지죠? 그래서 남는 게 뭐야? 얘하고 얘하고 해서 4a 플러스 1이 남아요. 그쵸? 그것이 어떻게 돼? 양수가 돼야 된다. 따라서 이건 뭡니까? 부등식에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A가 넘어가고 나눠주면 마이너스 4분의 1보다 크면 된다 하는 이런 결론을 얻게 되죠. 자, 그럼 마이너스 4분의 1보다 큰 값 어떻게 됩니까? 수직선상에서 이제 생각을 해보면 되는데, 마이너스 4분의 1 같은 경우는 지금 뭐야? 이렇게 있을 때 0과 마이너스 1 사이에 여기쯤 있는 거죠. 그러면 얘보다 크면 되니까 이거보다 오른쪽에 있는 값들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게 있겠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라든지, 그 다음에 지금 얘 같은 경우도 여기에 있으니까 해당되죠. 2분의 1, 뭐 양수는 일단 다 되겠네. 근데 마이너스 2분의 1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있는 수 아닙니까? 그죠? 얘보다 왼쪽에 있는 수니까 해당이 안 되죠. 그래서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